누구냐? 천구백팔십 년대에 일본 정복에 나선 원조 한류 가수가 있습니다. 바로 조용필 선생님이에요. 홍 기자님, 그런데 예. 조용필 선생님의 일본 진출, 이건 모르시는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국에서 너무 잘 나갔고 뭐 부족함이 없는, 예를 들면 어떤 가수는 어, 한국에서 좀 자리를 못 잡아서 일본에 갔어요 이런 경우지만 그게 아니라 조용필 씨는 한국에서 너무 잘 나가는 그 인기가 일본까지 소문이 퍼져서 이제 일본에 가게 된 게 천구백팔십이 년이에요.
예. 음. 오.
근데 가서 이때 굉장히 정말 인기를 끌어서 그냥 뭐 인기 끈 게 아니고요.
네네.
그때 이제 가서 사실은 이 년 정도 됐을 때 이미 일본에서 이 돌아와요 부산항에로 이 골든 디스크를 타요.
음. 네.
또 그리고 나중에는 추억의 미아라는 걸 또 일본어 이 판을 내게 되는데 이것도 또 한 번 두 번째 골든 디스크를 타요.
아. <gasps> 그래요?
그리고 일본의 이제 연말마다 말하자면 딱 자정에서 넘어서 새해 맞이할 때 홍백 가합전이라고 그해 가장 잘 나갔던 그 스타들이 이제 총출동하는 쇼가 있는데 여기에 무려 오 회, 이거는 뭐 한국 가수인지 현지 일본 가수인지 오 년 동안, 오 회 동안 이제 출연을 하기도 했고요.
네. 어, 맞아요. 어. <laughs> 예. 네.
어, 뿐만이 아닙니다. 뭐 이런 뭐 수치 상 이거 말고도 사실은 어느 정도 조용필 씨가 일본 대중의 삶 속으로 들어갔나 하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일본 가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오. 음.
거기 가면은 일본은 가라오케라는 문화가 있잖아요.
음.
직장인들이 퇴근하면서 이렇게 산토리 위스키 과음은 아니고 몇 잔 마시고 거기 이제 가라오케 그게 이제 어 이렇게 음악만 녹음이 돼 있고 그걸 눌러서 노래 부르는 그런 이제 가라오케 이제 주점이 있는데 여기에 돌아와요 부산항에가 당연히 올라 있고요.
네네. 네. 아. 어, 그래요.
근데 만약에 그거를 어, 일본인이지만 이걸 못 부른다?
그 정도로. 음.
심지어 일 절은 한국어로 부르고 이 절은 일본어로 못 부른다?
<laughs> 예.
그럼 아, 요즘 유행 모르네.
<laughs> 그 정도로?
뭐 이런 식. 그리고 아, 지금 조용필이 올해 몇 월 몇 월에 어디 어디 뭐 오사카도 뭐 어디에서 공연에 이거 모른다?
네. 음.
그러면 아유, 대화에 끼지 마, 대화가 안 되네.
네.
정말 이럴 정도였다고 하고요. 그리고 그 차인표 씨 고모님이 일본 사시는데 그 고모님 표현이 조용필 씨의 인기는 산골의 할아버지도 안다.
음.
이렇게 얘기하셨다고 합니다.
일본 산골의 할아버지까지. <laughs> 자, 그 정도라는 건데 오늘 이제 홍성규 평론가님이 저희가 특별하게 모신 이유가 누구보다 조용필 선생님을 십여 년 넘게 이제 취재를 해서 거의 뭐 조용필 전문가다 이렇게 통하시더라고요.
예, 예.
특히 조용필 선생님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그 가왕이라는 수식어인데 이걸 직접 붙여주신 거예요?
네네. 제가 처음에 이제 조용필 씨를 만나서 인터뷰를 하면서 네네.
네. 이때 같이 계신 거군요. 네네.
말씀하면 저기 나오네. 예, 예.
네네.
그 선배 기자들이 최고의 가수, 뭐 탑싱어 이런 진부한 표현을 쓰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좀 더 우리 조용필 씨한테 어울리는 표현 없을까 생각하다가 노래왕, 노래왕이 아닌가, 가왕이다.
네. 아.
그래서 가왕 조용필 이렇게 쓰기 시작했는데 다른 매체에서도 이제 받아쓰기 시작했고 오늘날까지 이제 계속 아예 이제 이제 가왕 고요, 조용필이라는 뭐 고유명사화 된 것 같아요.
네. 어. 네.
네네.
어. 근데 누구보다 이제 조용필 선생님을 잘 아시니까 우리가 지금 일본 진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예.
일본 진출하는 그 과정은 어땠어요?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뭐 처음에는 사실은 좀 그 일본 팬들이 냉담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음.
근데 일본 팬들은 굉장히 어떤 실력을 따지거든요.
네네.
실력을 알고 나서는 그때부터 뭐 자발적으로 뭐 특별한 조치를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많은 관객들이 모이기 시작해서 뭐 팔십 년대는 거의 뭐 일본에서 최고의 가수로 등극을 했었죠.
어.
네.
근데 일본어를 원래 좀 잘하셨나요?
전혀 몰랐죠.
아, 전혀 못하셨어요?
전혀 몰랐는데 일본에서 이제 그 일본어 선생님 붙여서 매일 틈나는 대로 이제 공부를 해서 뭐 한 기초 과정은 삼 개월에 다 끝냈고 일 년 안에 거의 통역까지 할 수 있는 수준, 어, 실력으로 조용필 씨가 그걸 보여준 거죠.
응. 네. 네. 아, 예? 그게 가능해요? 아.
네.
얼마나 연습을 했으면 그 정도에 달했을까 싶은데 사 아, 그래요.
그러니까 틈나는 대로, 틈나는 대로.
근데 사실 말만 잘하는 것보다는 그 언어라는 게 노래를 하게 되면은 그 억양도 미묘하게 좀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이것까지 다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노래 연습도 매일 하니까 일본 말로. 예. 노래를 하기 위해서 일본어를 배운 거죠. 예.
아, 그 어마어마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혹시 그 일본 진출 과정에서 선생님이 뭐 옆에서 이제 좀 지켜보시고 취재를 해보시면서 겪은 또 에피소드 이런 게 있으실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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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조용필 씨가 항상 그때 입버릇처럼 이야기하던 것이 어, 가수는 앞서가는 음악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늘 하셨어요. 그때는 저는 이제 그 얘기가 과연 뭘까 하는 얘기를 잘 몰랐는데 오늘날에 와서 그 이후에 벌어진 어떤 그 조용필 씨 행적을 보면 늘 새로운 음반을 낼 때 새로운 어떤 그 장르의 곡을 냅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전에 했던 곡들이 잘 나갔다 그래서 그 히트곡을 답습하는 그런 어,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 예.
그런 걸 보면서 아, 이분이 그 약속을, 그 신념을 지금까지도 계속 지키고 있구나. 대단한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일본 진출 얘기 말고도요.
네네.
왜 그 가수들 하면은 이제 떠오르는 거는 카네기홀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나 여기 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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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기사들이 줄을 잇는데 이 시초가 조용필 선생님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인이 여기가 세계 최고의 무대다라고 생각했던 무대가 바로 카네기홀 공연이었었는데 그거를 한국 가수 최초로 한 사람이 조용필 씨인 겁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아.
천구백팔십일 년에 카네기홀 공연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패티 김 씨, 인순이 씨, 이선희 씨 쭉 이렇게 이어지는데 요즘이야 케이팝 가수들이 미국에서 스타디움 공연을 하지만 팔십 년대에는 카네기홀을 최고라 생각해서 그게 이제 우리나라 케이팝의 어떤 역사의 출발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 맨 시초점에 조용필 씨가 있었던 거예요.
네. 네. 음.